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저희가 새롭게 오픈한 뽑기방에 와서 한번 오픈빨이 있는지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.
네. 네, 미니 뽑기 기계는 지금 여기서부터 저기 안쪽까지 되게 많긴 한데요.
<clears throat> 네.
인형도 조금 그래도 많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.
오늘은 미니 뽑기 한번 위주로 해보고요.
네.
다음에 뭐 또 기회 되면 중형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아, 휴지다.
아, 휴지요? <laughs> 자, 여러분 여기 똥이랑 휴지 인형이 있어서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
어. 네.
<laughs> 둘이서 휴지야?
또 합치면 합치면 똥휴지.
<laughs> 잘 잡힐까요, 과연?
어. 자, 영상 보시기 전에 음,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이러면 가져가는데?
가지고 가주네. 똥 뽑자.
탑을 탑을 써야 되네. 아, 제발. 미안 미안. 자, 한 똥이랑 뭐 휴지랑 모아보겠습니다 한번.
<laughs> 경이벨 하나씩 딱 뽑고 싶긴 한데.
음, 나도.
아, 변기도 있어, 심지어. 여기 보니까.
아, 그러네.
어, 지금.
요거 똥 딱 꺼내면 어떻게 안 될라나? 이거 딱 꺼내기 좋잖아.
근데 그 옆에 다른 변기 있는데. 그 옆에. 어, 걔.
이거 이거 이거? 이거?
어.
아,
안 되는데, 굳이 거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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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운 좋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는?
아, 아깝다. 어, 그러니까.
방금 조금 왜 이렇게 안 움직여? 운이 안 좋았죠?
꼭 잡아!
그렇지!
아, 변기 획득!
자, 그럼 변기.
이제 똥도 있잖아, 그 뒤에는 아닌가?
아, 이거 이거 이거? 아, 간다 간다 간다. 엄마! 뒤에 걸려버렸네?
잡기 힘든 거를 잡네. <laughs>
아, 이제 안 걸리겠죠? 똥! 오케이, 앞으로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.
어, 이제 꺼냈다.
똥 뽑고 휴지까지.
네. 집게가 엄청 뒤에까지 가네, 요거는.
나와라 똥!
어, 아, 저 고리가 걸렸어.
앞으로! 아! 큰일 났다.
<laughs> 이걸 사실 왜 뽑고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뭔가 또 괜히 뽑고 세트를 완성하고 싶은 마음?
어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그냥 잡자.
이렇게? 뭔가 안 잡힐 것 같지 않아 지금?
아, 그래?
한 요쯤을 잡아야 될 것 같아.
굳이 꺼내는 척 하면서 어, 뽑았다.
어, 좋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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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이거 끌고 되겠죠?
끌어당겨. 아이고.
어이?
아니, 똥이 똥 포인트가 힘드네.
다시 원상복구가 됐네. 똥 포인트.
약간 어감이 좀 이상하긴 한데, 아니면 이건데.
<laughs>
아, 일단 얘 한번 더 잡아봅시다. 아, 잘 안 돼.
휴지나 뽑아야 되나?
이거?
음.
아니, 잡을 포인트가 별로 없네. 변기 하나 뽑았답니다. 그래도 변기.
<laughs> 네.
얘 징징이였나?
네. 징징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
징징이 사이즈가 좀 크다.
어? 뭐야?
다른 데 걸렸나?
그런가? 어? 뭐야? 뭐지?
얘가 몸이 얇아서 그런가?
잡질 못하나?
와! 아, 뭐야!
뭐야 이건 또? <laughs> 뭐야 이거?
다, 딱 정확하게 반걸쳐졌다.
뒤집기? 아유, 아유, 뒤집기 안 됐어.
아, 이걸 버티냐, 이 녀석.
그냥 그럼 누르기 같은 느낌으로. 엄마.
튀겨나왔다는 거 아니야? 아니, 끌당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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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
아, 징징이 버티네, 버텨.
진짜 오픈빨인가?
뭘 오픈빨이야?
나의 오픈빨. 아, 아니 잠깐만.
오픈빨, 오픈빨 기념으로 돈 많이 넣었는데.
그러니까 팔에 꼈어.
아, 팔이 껴!
아, 또 천 원 더 먹어.
아, 맞네.
와, 이건 사장님이 오픈빨이네.
그렇네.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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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어? 어?
어이? 와!
어, 이것도 안 이상하게 될 뻔했어요.
저 손대다 나는 들어갈 뻔했네.
어, 징징 인형이 두 개 뽑았다. 이러면 내가 오픈빨.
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?
어, 어, 한 번 더 있다. 이것도 뽑아버려.
그러다 와, 두 개.
아, 징징이 두 개.
그럼 이번엔 초코비 인형인데, 초코비 인형이 뭘 타고 있네요? 그치?
그러니까요.
우주선이야?
우주선인 것 같기도 하고.
인형이 일단 커서 왠지 앞으로 가져와도 끌당 잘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하긴 했는데,
그냥?
어.
어! 아, 아.
<laughs> 뒤에 갖고 올 거 있나?
여기서 뭘 가져와야 된단 말이에요.
아우.
근데 이게 시...
들어갈 녀석이 안 보이긴 하는데.
아야야, 잘못.
가져올 게 보여요?
그나마, 그나마 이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잘하면. 한번 내려볼게. 걸리는 게 좀 있긴 한데, 어, 이게 놓는 범위가 넓어서 뭘 하나 가져와야 된단 말이에요.
꺼내기는 쉽지 않아 보이는.
아니면 이걸 가져가야 돼.
음.
근데 여기 놓는 범위일 것 같은데.
어, 저 저스로 꼴딱꼴딱 느낌 가져가면 쉽게 회전만 예쁘다. 아! 우리 찔러지니까 못 잡네.
어.
끌고 와주기는 하는데 이게 인형이 이상한 건가?
아, 이게 조금 꺼내긴 했어요.
음.
그나마 얘가 희망인데. 으짜! 잘 들어갔어요.
어?
아니, 놓는 범위야.
못 올라오네?
제발. 앞으로 한 칸만. 아, 이게 놓는 범위가 이렇게 되니까.
끌어당겨야겠네. 그냥 앞에 있는 거만 뽑으라는 소리네.
예. 아니, 한번 그냥 운 좋게 올라가거나 안 그러면 뽑기 힘든 것 같아요.
음.
앞에도 없어요. 끌어당길 수 있는 게 지금. 이, 어, 이렇게 이렇게.
이렇게 하면 운 좋아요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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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고는 없어. 어.
근데 머리를 꺼진 건 맞았네. 아! 안 돼! 이거는 무슨 일이야! 자, 여러분 여기 악! 하고 소리 치는 인형이 있어서 요것도 한번 뒤에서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.
그냥 집게가 조금 작은 거예요. 요, 요거는.
아이고!
아,
어, 이거 좀 진짜 큰 집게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?
그러게 잡히려나? 어, 잡히, 잡, 잡히나 보다.
오!
오오오.
오, 진짜 웃기게 생겼다. <laughs>
그냥 끌어당기기 해봐야 되겠는데요.
좀 살짝 오른쪽으로 와서 아잉!
아, 아, 바뀌었다.
어, 뭐야? 거기다가 또 어디다고 박혀?
아,
나 한번 잡아봐, 다시.
더 들어간다. <laughs> 안 된다.
그래, 더, 더 박아 넣어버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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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나마 그거?
요거?
머리, 어,
약간 얼굴 쪽, 머리 쪽 잡았으니까. 아! 아! 뽑는 줄 알았더니.
아,
아, 머리 쪽 가기 조금 애매하긴 한데.
어,
더 얇게 잡아야 되나? 잡았나?
어, 놓는 범위야, 거기는.
아, 끝났어. 아! 진짜 이거 나는 비망의 눈이 나온다.
끝나서
자, 옆에 있는 키티 한번 해볼게요.
책 읽고 있는 애인가 봐.
아, 책이야?
아, 아니네.
사과되고 있는데?
사과 들고 있는 애네, 얘는 또. 이게 끌당이, 어!
<laughs>
이게 탑이 거의 없어서 좀 힘들어요. 어!
뭐 가져와서 던지는 느낌이야.
아, 그치. 좀, 좀, 어.
이거 뭐 팍, 팍 던지는 느낌이야.
아, 이게 끌당, 아, 이게 바깥으로 던지네.
뒤로 던지는 기계네.
어.
어, 약간 대만이 생각나는.
근데 이 가져오면 뭐예요? 또 뒤로 던질 건데. 어?
아, 다른 것도 한번 가져와 볼까?
네.
여기까지 탑으로 쏴보고 한번.
아, 알겠습니다. 확실히 오픈빨은 없는 것 같아요, 여기는.
네, 약간 뒤로 던지는 당황스러운 집게이긴 하네.
뒤로 던지고 이게 놓는 범위가 넓, 넓어서 초보자분들은 더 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.
아, 랜덤!
이건, 이건 랜덤이고요.
어.
어.
어, 또 왜 또 갑자기 또 잘 갖고 와죠? 이런 식으로 던질까지 나와.
얘, 그, 아, 그러니까 미, 뒤로 밀어서 뽑아야 될 것 같은데.
뒤로 밀어버려! 들고 있는 거를.
몇 초야 지금?
육, 오, 사, 삼, 와!
어. 아.
갑자기 마지막에 서포트! 하나 더 끌고 와!
와.
어, 또 지금 또 집게가 그냥 벌렸어.
왜 났냐 방금은? 어? 다 봤다.
이야! 아!
아니, 그, 이거 이런 거에 걸려서 오네.
아, 이거 걸려서 되는 거네.
어. 아, 아, 아.
가끔 집게 회전이 맘대로 확 돌아버릴 때도 있다. 이건 이 기계가 좀 그런 것 같아. 어, 좋다.
어때? 천 원만 더.
편안해서 끌당?
와, 진짜 여기서 제일 많이 뽑았다. 오늘 여기서.
그렇네. 약간 이렇게 걸리는 데가 있으니까 좀 끌고 와주는 것 같다, 느낌이.
이거 또 뒤로 던질 것 같은데? 뒤로 던질 거지? 아, 다행이다.
요 키티가 조금 잘 나왔네. 오!
그래.
방금도 제 사과에 걸려, 사과에 걸려서 끌고 왔어.
한 번 더, 한 번 더. 다 뽑아, 다 뽑아.
<laughs> 지금 우리 몇 개 뽑지도 못했다고!
어? 그러니까 멸망당한 거 여기서 다 이겨버려. 아유.
또 뒤로 던질라 한다.
또 뒤로 던진다, 이것도. 어?
<laughs>
아니, 뒤로 던지지 말라고요.
사과 쪽을 노려야겠는걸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하나 들고 있는 쪽. 미세한 컨트롤.
어! 집게를 뽑았습니다.
야호.
축하드려요. 아, 이게 약간 애매한데, 여기서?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이거 안 되겠다, 이건.
역대급 기록!
역대급 기록 세 개 성공.
와, 다, 다 다른 거 뽑았다, 근데. 자, 이것만은 속는 셈 치고 제가 한번 키티 저 뽑고 싶어서 요거 한번 해볼게요.
냉.
고니가 딱 천 원 넣어줬네요.
냉.
하하하. 천 원에 화이팅!
저는 안 돼요. 딱 안 뽑힐 것 같거든요, 얘는. <laughs> 아니, 아니, 잡을 게, 잡을 게 없단께.
천 원밖에 안 넣어줬어. 몸을 잡아! 아!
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.
자, 방금 뽑은 키티랑 징징이 두 개.
다음에 변기 인형.
아, 맞아. 변기 뽑았지.
이렇게 뽑았습니다.
물 내려, 물 내려.
그러니까 자, 일단 뭐 오픈빨로 일단 열심히 찍어봤는데 일단 놓는 몸이랑 이게 뒤로 던지는 것 때문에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.
맞아.
일단 뭐 아쉽지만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
네, 그래서 저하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.
안녕.